자, 이제부터 확통풀이를 시작을 하도록 할게. 지금 이제 미적분도 찍고 기하도 찍고 공통도 찍고 확통도 찍으니까 어, 되게 생각보다 좀 체력 소모가 큰데, 그 이제 인터넷 강사 선생님들 다 촬영하고 찍는 거 대단하신 것 같다. 체력적으로 내가 이제 축구를 해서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은 쓰러졌을 것 같아 지금. 자, 가보자 얘들아. 이십삼 번에 요건 그냥 답이 일 번일 거야. 그냥 십삼. 야, 이거는 이십삼 번 틀면 그냥 속된 말로 뒤져야 될까? 그런 건 아니겠지만 열심히 살아야 돼, 알았지? 뭐 실수로 틀릴 수도 있지. 그런 건 다 인정. 자, 틀리면 안 돼. 그래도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내가 하나 설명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게 이제 A, B의 개수야. 즉 집합이 구분이 되기 때문에 되게 쉬워지는 거고, 구분이 안 되면 요게 좀 헷갈릴 수 있어. 알겠지? 일단은 뭐 앞쪽 문제니까 가볍게 하고 넘어갈게. 다섯 개를 택하는 거니까 일단은 육 씨 오가 필요할 건데, 내가 이제 예를 들면은 요 일이라는 원소 관점에서 지금 이제 두 개가 서로 교집합이 없다고 했거든. 그치? 근데 합이 좀 다섯 개니까 이제 육 씨 오였는데 요 일이 A 또는 B로 갈 수 있는 거잖아. 그게 두 가지가 되겠지. 마찬가지로 이도 A 또는 B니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 곱하기 이의 오 승에서 육 곱하기 삼십이 이렇게 하면 되더라. 그럼 육, 삼십팔, 백구십이가 정답이야. 됐지? 이십사 번에. 다음 이십오 번. 자, 원순열인데 내가 이제 한 내일 저녁에, 내일, 내일이면 언제냐? 아무튼 조만간 이 영상 이후로 금방 원순열을 정말 개념 설명을 잘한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내가 올려줄 테니까 저 원순열 잘 못해요 하는 사람 그거 보면 매우 좋을 듯. 자, 갑시다. 사람이 있는데 총 일곱 명이 있어. 사람은 다 다르다고 해서 기본적으로 그 중에 다섯 명 고르는데 에이비씨 포함 다섯 명이니까 이렇게 고른다고 가정하면 에이비씨를 뺀 네 명 중에 일단 두 명이 골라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다섯 명을 배치하는 게 사 팩이지? 와, 이건 정말 그럼 이십사 곱하기 육이니까 백사십사가 정답이 되겠지? 정답은 백사십사일 거야. 자, 넘어갑시다. 이십육 번. 자, 자연수쌍인데 요거 내가 지금 왜 풀이를 하냐면, 이제 요런 경우에는 얘가 이제 일 이상인 거잖아, 이렇게. 그럼 일 이상인 조건이 이제 영 이상으로 바뀌어야 중복조합을 쓰기 좋으니까 그냥 빠르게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 삼 엑스 더하기 뭐 y prime, z prime, w prime이 삼 뺄 거니까 팔이라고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바꿀 필요 없이 그냥 얘는 이제 삼인 경우랑 육인 경우밖에 없어. 얘가 구면은 얘가 음수가 필요하니까 안 되겠지? 그럼 삼인 경우는 여기가 지금 오 되면 되는 거니까 삼 에이치 오가 되겠지. 그 다음에 육인 경우는 여기서 이만 되면 되는 거니까 삼 에이치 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럼 팔이니까 칠 씨 오일 거고 사 씨 이 해주면 되겠다. 그럼 얘는 이십일일 거고 육일 거니까 정답은 이십칠일 거야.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처음 네 문제는 마무리하도록 할게, 얘들아.
자, 얘들아, 그 다음 이십칠 번 문제 풀어볼게. 이런 이항정리 문제는 이제 보통 어렵게 출제는 잘 안 되지만 항상 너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어렵게 나올 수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항정리는 기출문제가 어려운 게 별로 없으니까 내가 좀 어려운 걸 풀어보는 게 좋아, 알겠지? 왜냐면은 맨날 쉽게 쉽게 공부하면은 좀 어려운 거 나오면 당황한다고. 자, 가보자. 일단 계수의 합이 일인 거는 그냥 x에다 일 대입하면 되겠지. 요걸 막 전개하고 일, 전개하고 막 더하면 미친 사람이 알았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일 넣으면 그냥 a 마이너스 a분의 이에 칠 승이 일인데 어떤 수의 칠 승이 일이지. 그리고 어떤 수가 실수면 일밖에 없어, 알겠지? 만약에 뭐 복소수 범위면 다른 것도 있겠지만, 그래서 a 마이너스 a분의 이가 일밖에 안 되겠지. 그러면 이제 뭐 a제곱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인데 a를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이밖에 될 수가 없겠지, 얘들아. 자, 그럼 결과적으로 저건 이엑스 빼기 x분의 일의 칠 승인데 여기서 내가 이제 x분의 일 계수를 보는 거니까 그냥 덩어리를 보면 될 것 같아. 그냥 딱 봐도 이엑스는 세 개 있으면 되고 빼기 x분의 일이 네 개 있으면 x가 분모에 하나 더 많게 되겠지. 그럼 삼, 사니까 당연하게도 칠 씨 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여기서 계수는 얼마겠어? 칠 씨 삼 있을 거고 이의 삼 승이 팔 붙을 거고 마이너스 일 사 승. 얘가 정답이 되겠지? 자, 칠 씨 삼이 얼마지? 칠, 육, 오, 삼, 이 해주면 삼십오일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팔 곱하면 되겠다. 팔, 오, 사십, 팔, 삼, 이십사, 이백팔십이 정답이 되겠지. 자, 얘들아, 이항정리 문제는 좀 어려울 수 있어. 너네 생각보다 좀 더. 그러니까 평소에 기출문제 레벨이 이 정도면은 그거보다 조금 더 어렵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알았지? 그래야 당황하지 않는다. 패스. 자, 얘들아, 이십팔 번 풀이를 하도록 하겠다. 자, 뭐 전형적인 그냥 뭐 카드 뽑기 문제고 중복이 있으니까 뭐 잘 하면 될 것 같아. 항상 너네 확통 문제 풀 때 이런 식으로 좀 원소가 중복되어 있잖아. 그러면은 괜히 막 멋있게 풀려고 제발 깝치지 말고, 아, 물론 깝치는 건 되게 좋은 행동이지만 확통해서 깝치지 말고 그냥 케이스 분류하는 게 제일 안전해. 알겠지? 나도 케이스 분류하거든. 이렇게 원소 막 중복되어 있으면 그냥 케이스 분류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일곱 장을 택할 건데 이웃하는 곱이 짝수이고 싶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는 홀수라는 것이 이웃을 해주면은 안 되겠다, 그 소리겠지? 즉 결국 기우성, 홀짝성, 홀수 짝수를 잘 관찰하세요, 이런 문제가 되겠지. 근데 총 이제 여덟 개가 있는데 삼, 사, 오, 육, 칠, 여덟 개가 있지? 일곱 장을 택한다는 건 한 개를 버리는 거잖아. 음, 그 버리는 것이 홀수냐 짝수냐가 중요하겠지. 그래서 내가 케이스 분류 첫 번째, 홀수가 네 개가 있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라고. 뭐 일, 일, 삼, 삼이 지금 홀수가 있는 거지, 그치? 그럼 남은 게 잘 봐 얘들아, 이, 이, 이 같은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일, 일, 삼, 삼 이렇게 있는데 남은 게 이, 이, 사일 수도 있겠지?
자, 두 번째 케이스는 홀수가 세 개인 경우로 보면 되겠다. 뭐 홀수가 세 개인 경우는 얘들아 일, 일, 삼이라고 쓰나 뭐 일, 삼, 삼이라고 쓰나 어차피 뭐 똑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제 일, 일, 삼이랑 일, 삼, 삼은 그 이후의 상황이 똑같을 거니까 하나 구하고 곱하기 이 하면 되겠지? 근데 요 경우는 이, 이, 이랑 이, 이, 사는 약간 다르지. 얘는 셋 다 똑같다라는 성질, 얘는 둘 하나 똑같으니까 약간 다르지? 그런 거 좀 고려해서 풀면 될 것 같고, 자, 이런 경우는 짝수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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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이겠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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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자, 뭐부터 풀까? 요거부터 한번 해볼까, 얘들아? 그럼 홀수가 네 개가 이웃을 안 하려면은, 자, 경우가 하나밖에 없지. 이 경우에는, 첫 번째 경우는, 이렇게 뭐 일, 일, 삼, 삼 이렇게 있을 때, 요 사이에 이제 뭐 이, 이, 이가 와야겠지, 그치? 자, 이거밖에 없어, 얘들아. 그치? 그러면은, 어차피 이는 다 똑같으니까, 결국에는 일, 일, 삼, 삼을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사십이니까, 얘는 그냥 여섯 개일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일, 일, 삼, 삼이 있는데, 좀 간단한 문제더라. 자, 이렇게 사이, 사이, 사이를 짝수가 막아줘야 되는데, 이, 이, 사라고 썼지만, 뭐 얘네끼리 자리 바꿀 수 있겠지? 그래서 아까 했던 것처럼 육 한 다음에 자리 바꾸는 건 삼. 그럼 정답이 얼마겠어? 열여덟이겠죠, 요거는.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홀수 세 개인 경우인데, 원래 얘들아, 그, 뭐 정석이란 건 없지만, 이웃을 안 한다라는 문제가 있으면, 그 반대의 종류를 먼저 배치하는 게 가장 보편적인 풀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남자랑 여자가 이제 뭐 자리를 앉을 거면은 여자끼리 이웃하면 안 된다 이런 문제가 있잖아? 그러면 남자끼리 먼저 앉히는 게 가장 일반적인 풀이야. 원래는, 보통은. 그래서 이제 홀수가 이웃하지 않고 싶은데 짝수가 많잖아. 그러니까 짝수를 먼저 앉히는 거야. 이제 짝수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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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를 앉혀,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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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를 앉히면, 그럼 짝수 사이사이 공간이 이렇게 있겠지. 사이사이 공간. 이 공간들의 홀수가 다 있을 필요는 없지만 여기 들어갈 수 있다는 소리고, 그리고 이제 포인트는 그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 그치, 홀수 그냥 배치하면 되겠다. 그냥 할 말이 없다 이거는. 홀수가 들어가면 돼 여기, 알았지? 자, 그래서 자 갑시다. 일단은 짝수를 먼저 배치해볼까? 짝수를 배치하는 게 네 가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홀수를 배치할 거니까 다섯 개 중에 내가 세 개를 고르는 거야. 홀수 들어갈 자리 세 개. 만약에 이제 여기, 여기, 여기 홀수가 들어간다고 하면 일, 일, 삼이냐, 일, 삼, 일이냐, 뭐 삼, 일, 일이냐 있으니까 곱하기 삼 해주면 되겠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케이스 분리하는 것도 있었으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겠지. 자, 이것들 다 고려를 한다면 육, 사, 이십사, 이백사십. 그래서 여기 이백사십이랑 요거 십팔을 더, 십팔도 있고 육도 있구나. 그러면 더해주면 얼마니? 이십사니까 이백육십사.
자, 됐지? 차분하게 케이스 분류해가지고 풀면 될 것 같고, 이유서 안 하는 거는 반대 종류를 배치하는 게 되게 보편적인 풀이지만 요 경우는 홀수가 많으니까 그냥 홀수 먼저 배치했죠. 패스! 자, 얘들아, 이번에는 그 확통 문제 이십구 번을 풀어보도록 할게. 자, 이 문제 딱 봤을 때 함수 경수 문제야. 함수 경수. 이런 걸 내가 함수 경수라고 하지. 함수 경우의 수 문제. 함수 경수. 뭐 라임 있지 않니, 이름이? <laughs> 자, 그러면은 함수 경수는 진짜 너무 많이 나오지. 수능이든 내신이든 뭐 논술이든 심층 수학이든 막 존나 많이 나와, 얘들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상식의 영역이 돼버렸지만 또 어려우면 어렵기 때문에 많이 풀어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이 문제 관찰을 잘 해보면 결국에는 요, 요 값들 있잖아. 이 함수 값들은 결국에 일부터 오 중에 하나니까 이렇게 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확통 초보인, 초보란 표현 말해 좀 미안하지만 그래, 확통 열심히 안 한 친구들은 꽤 많은 확통 그 함수 문제들이 일 대일 함수다 보니까 그냥 뭐만 하면 일, 일 대일 함수인 줄 알아. 알겠지? 일 대일 함수 조건 여기 없어 지금. 그런 거 잘 체크해줘야 되더라. 자, 가보자. 요거 딱 봤을 때 어차피 요 값들이 일부터 오 사이밖에 안 되니까 그냥 에프 사가, 잘 생각해보자. 여기 제일 작으면 삼인 거지, 그치? 그래서 얘가 그냥 삼인 경우부터 그냥 케이스 분류하는 게 좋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알겠지? 문제 봤을 때 얘가 제일 작아봤자 삼이기 때문에 에프 사가 삼인 경우, 사인 경우, 오인 경우를 케이스 분류하면 되겠다 이 소리고, 그리고 내가 이제 문제를 풀 때도 뭔가 좀 쓰면서 풀면 좀 편하잖아. 그래서 이런 걸 그냥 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해볼게. 자, 첫 번째 어떻게 하면 된다? 에프 사가 얼마인 경우? 삼인 경우. 자, 에이 원 더하기 투 더하기 쓰리 있지? 요건 지금 삼이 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에이 사, 아, 오, 오겠죠. 자, 오 더하기 에이 육 더하기 에이 칠 더하기 에이 팔은 그럼 육이 되겠지. 이렇게. 자, 근데 요 경우는 생각해보면은 어차피 일 이상, 일 이상, 일 이상이고 사실 오 이하란 조건이 있거든? 자, 이게 이 문제 포인트인데 아직은 별로 쓸모가 없지. 왜냐면 얘가, 얘는 그냥 일, 일, 일밖에 없으니까 요거 하나밖에 없어, 얘들아. 그치? 요것도 이제 보면은 일 이상이 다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이제 오 이하잖아. 그럼 육이 되면 문제가 안 생기나? 잘 봐, 얘들아. 잘 들어봐. 육, 일, 일, 일인 경우는 애초에 존재할 수 없지. 육이 될 수 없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불가능한 경우를 고려할 필요가 없는 거지. 쉽게 말하면은 뭐 김치국 마실 필요가 없다는 소리야, 이 문제는. 그러면 그냥 얘는 바로 사 에이치 해주고 나서 요 네 개 육에서 빼주면 이 되겠지. 그럼 사, 오, 육, 오, 씨, 이일 거니까 십이고, 자, 일과 십 나왔잖아. 요거를 진짜 많이 틀리는데 당연히 그냥 일과 십을 곱해야겠지, 얘들아. 이거를 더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아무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뭐랄까, 그래. 그럼 내가 항상 이런 거 너네가 틀리면 내가 너네한테 왜 곱해, 왜 더해 물어보면 대답을 잘 못한단 말이야. 이거는 이제 요것들과 요것들이 공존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당연히 곱해야겠죠.
일단 디테일한 그런 얘기들은 수업 때 더 해보도록 하고, 두 번째, 자, 에프 사가 이번에는 그 사인 경우를 볼 수 있겠지. 그럼 똑같이 이제 에이 원 더하기 이 더하기 삼가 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에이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에이 칠 더하기 에이 팔이라는 것이 어, 팔 되겠다. 자, 요것도 생각보다 간단해. 일 이상, 일 이상, 일 이상인데 사 되려면 이, 일, 일밖에 없지. 그러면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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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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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밖에 없으니까 세 개밖에 없어요. 자, 요거는 이제 일 이상인데 어, 얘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되는 상황이 생기나? 만약에 육이란 것이 존재한다고 하면은 육, 일, 일, 일이어봤자 구니까 팔을 넘어갔지. 그러니까 문제가 안 생겨. 얘도 되게 편한 상황이야. 그러면 사 에이치 사 하면 되겠지. 그럼 팔, 칠, 씨, 사, 칠, 씨, 삼, 칠, 육, 오, 삼이니까 삼십오가 되겠지. 삼십오에 삼 곱하면 백오가 될 거야. 백오. 그래서 백오랑 십이니까 일단 내가 백십오가 확보가 됐어, 얘들아. 따로 쓸까, 이거를? 자, 십 더하기 백오가 일단 확보가 됐고, 이제 플러스 마지막 남은 게 여기 중요한 건데, 요거는 뭐 이미 너무 많이 나오던 아이디어라서 풀이 방법이 되게 많거든? 자, 보여줄게, 얘들아. 자, 요거 제가 지우고 갈게, 얘들아. 자, 마지막은 이제 요것이, 어, 요것만 딱 지우면 되겠다. 자, 요것이 얼마냐? 오인 경우. 자, 이제 에프 사가 이제 오인 경우는 요것이 오가 될 거고 십이 될 건데, 자, 이건 또 똑같아. 일 이상, 일 이상, 일 이상이고 문제가 되는 상황이 안 생기니까, 요 경우는 그냥 이제 삼 에이치 오 빼기 삼, 이 해주면 되겠지. 그럼 삼, 사, 오, 사, 십, 육. 자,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한데, 여기서부터는 좀 이제 위쪽 제한 범위를 잘 봐볼게요, 관찰을. 자, 모든 것들 이런 식으로 오랑 일 사이에 있는 거거든, 이렇게. 오랑 일 사이에. 이런 식으로. 그럼 일단은 이 문제 이렇게 푸는 거야. 이게 풀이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포함 배제로 푸는 풀이가 있고, 포함 배제, 포배. 두 번째가 감점 관점. 내가 만든 표현이거든. 관, 감점 관점. 즉 역으로 생각하는 풀이가 있어. 되게 중요한 풀이야. 자, 볼게 얘들아. 자, 포배 먼저 보여줄게. 포배. 포배. 포함 배제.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요걸 내가 풀고 싶은 건데, 일단은 자, 잘 들으셔요. 오 이하라는 조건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일 이상인 것들은 그냥 베이스라고 생각을 해. 그냥 베이스야. 기본 베이스. 그러면 답이 얼마지? 사 에이치에서 다 일 이상이니까 일 미리 빼주면 육이 되겠지. 근데 문제가 생기는 경우 있잖아. 그 경우를 내가 잘 빼주면 될 건데, 자, 문제가 언제 생기냐면 내가 이제 오 이하, 오 이하, 오 이하, 오 이하를 풀고 싶은데 그게 없다고 했으니까 자, 이거 말로 할 거거든? 얘가 육 이상이거나야. 육 이상이거나, 육 이상이거나, 육 이상이거나, 육 이상이면은 문제가 생기지, 그치? 그래서 하나가 육 이상인 경우를 빼주고, 두 개가 육 이상인 경우를 다시 더해주고, 세 개가 육 이상인 경우를 빼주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게 포함 배제인데, 얘는 십밖에 안 되기 때문에 뺄 게 많이 없는 거야. 자, 하나가 육 이상인 경우는 일단 일 이상은 유지가 돼 있는 거지, 이렇게, 그치? 그러면은 육, 칠, 팔, 구거든? 그래서 일단은 육 이상이 될 하나를 골라야 되는 게 사 씨 일일 거고, 거기서 육, 칠, 팔, 구니까 사, 이, 칠, 일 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게 얼마야? 육 더하기 사, 십구. 구 씨 삼이지. 그럼 구, 팔, 칠, 삼, 이니까 얼마야? 십이, 칠십이, 팔십사. 팔십사에서 자, 사, 이, 칠은 사거든. 십육을 빼는 거라고. 팔, 칠, 육십팔. 요거라고 됐지. 자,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게 포배고, 감점 관점은 지금은 안 보여주고 내가 이거 지우고 보여줄게. 알겠지, 얘들아? 일단 하면 여기 육십팔일 거라서 그럼 여기다 육십팔을 더해주면 되겠지. 아, 곱해야 되는구나. 자, 쏘리. <laughs> 큰일 날 뻔. 자, 그래서 이제 그 여기서는 아까 그건 육이랑 육십팔을 곱해야지. 육 곱하기 육십팔이 얼마? 육, 육, 삼십육에 육, 팔, 사십팔이니까 사백팔. 그래서 마지막 조각은 사백팔이 되겠다. 사백팔에다가 백십오를 더하는 거거든? 그럼 얼마냐? 오백이십삼이 정답이야. 오는 이 더하기 삼인가? 자, 오백이십삼. 자, 그 감점 감점 예시를 하나 보여줄게. 예를 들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십칠인 건데 A, B, C, D 자연수 쌍개수 구하는 거고 범위가 일부터 오라고 합시다. 그럼 만약에 내가 포배로 한다면은 아까 했던 그 포바, 포함배제 있지, 포배. 자, 포배로 풀면 이렇게 가는 거지. 얘가 지금 이제 뭐 일 이상이고 오 이상인 거 다 알고 있으니까 일단 일 이상인 걸 전제로 했을 때는 자, 사 에이치에서 생각을 해보자. 다 일 이상인 거 깔고 간다고 했지, 얘들아. 일 이상이니까 사를 빼주면 십삼일 거야. 마이너스 네 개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만약에 하나가 육 이상이면은 나머지가 일 이상인 건 유지가 될 거니까 육, 칠, 팔, 구를 빼기로 했지? 십칠 빼기 구는 얼마야? 팔. 사 에이치 팔. 그 다음에는 플러스 될 거고, 만약에 두 놈이, 이번엔 두 놈이 육 이상이었어. 그러면은 사 씨 이를 한 다음에 그러면 십이, 십삼, 십사를 뺄 거니까 삼인 거야. 사 에이치 삼. 자, 세 놈이 육 이상인 건 애초에 경우의 수가 영이잖아. 그러니까 사실은 뭐 마이너스 영 플러스 영 뭐 이런, 이런 개념이긴 한데 뭐 쓸 필요가 없죠. 어차피 영을 더하고 빼는 것은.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 계산을 하면은 좀 계산이 귀찮잖아. 그래서 여기서 감점 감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무조건 이거를 그냥 시험 문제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내가 네 문제를 풀 거야. 네 문제. 네 문제를 풀 건데 각 문제가 점수가 이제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밖에 없는 거야. 즉 일에서 오 점인 거야.
자, 한번 생각을 해봐. 내가 가장 시험을 못 보면은 최하가 사 점인 거야. 최하 사 점. 그 다음에 최대가 얼마냐면은 뭐 다 오 점 받으면 이십 점이겠지? 그럼 감점 관점은 언제 유리하냐면 최대 점수가 요 숫자랑 가까울 때, 알겠지? 요 숫자가 최대 점수랑 가까울 때. 그러면 십칠 점을 받았다라는 것은 내가 이십 점 만점인 거잖아, 그치? 그럼 삼 점 관점, 삼 점 관점이 된 거야. 발음이 어렵다. 자, 삼 점 감점. 니네도, 니네도 한번 해봐, 얘들아. 삼 점 감점, 삼 점 감점, 삼 점 감점. 근데 생각을 해보자, 얘들아. 잘 봐라. 내가 일 점을 받으면, 일 점 받으면 사 점 감점된 거지, 그치? 근데 오 점을 받으면 영 점 감점된 거잖아. 따라서 이거랑 똑같은 거야. 봐봐. A prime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 prime 더하기 D prime. 요게 감점되는 점수인데 감점이 삼 점이고 싶은데 각각의 감점의 범위는 영부터 사인 거잖아. 그러면 잘 봐, 얘들아. 지금 사 이하라는 요 조건이 나한테 문제가 안 생기는 게 하나라도 사일 수는 없거든, 지금. 그치? 사 이하라는 요 조건은 그냥 없다고 봐도 되는 거야. 왜? 요 숫자가 작아졌으니까. 그럼 답은 얼마겠어? 그냥 사 에이치 삼을 하면 된다는 소리지. 그럼 사, 오, 육, 칠, 육, 씨 삼 하면 될 거라고. 이십일 거라고, 그냥. 됐지? 이렇게 푸는 게 감점 관점이고, 이게 또 유리한 상황도 있고, 예전에 빈칸 추론으로 나온 적도 있으니까 이런 개념도 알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이것도 열심히 계산해보면 이십이 나오게 된다는 소리야. 좀 되게 신기하지 않니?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은 값이 같다는 소리다. 자, 끝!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마무리하도록 할게. 자, 드디어 확통 마지막 삼십 번 문제야. 와, 이거 하면은 지금 공통 과목 찍고, 그 다음에 미적분 찍고, 기하 찍고, 확통 찍고 마지막이라서, 와, 진짜 감개가 무량하다. 어, 힘들어, 얘들아. <laughs> 족발 먹고 싶다, 족발. 자, 삼십 번 풀이 한번 해볼 건데, 항상 이제 뭐 이런 문제는, 그러니까 너네가 삼십 번, 확통 삼십 번을 대한 태도는 딱 요거야. 그냥 노가다를 좀 잘 뛴다라는 생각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 알겠지? 노가다. 화려하게 뭐 점화식을 쓴다던가 한 줄 풀이 그런 거 없어. 내가 봤을 때는 그 확통 삼십 번 같은 거 있지. 물론 한 줄 풀이 나오게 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확통 삼십 번 문제는 딱 한 줄로 아름답게 풀리는 문제는 없어. 알겠지? 정말 확통을 존나 잘하는 사람도 그렇게 풀 수가 없어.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노가다 해줘야 돼, 얘들아. 알았지? 그러니까 노가다를 정확하게 잘 뛰겠다는 마인드로 가는 거야. 근데 노가다라는 게 막 다 나열하는 게 아닌 건 당연히 알지? 케이스를 분류해가면서 가는 건데 정확도를 신경 쓰라는 소리야. 정확도. 정확도를 신경 쓰면서 노가다를 체계적으로 잘 하라 이거야. 알았지? 이게 제일 중요해. 아주 사소한 실수로 틀릴 수 있는 유형이 딱 삼십 번이기 때문에 은근히 확통 삼십 점, 그러니까 확통 만점이 별로 없어요, 얘들아. 정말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도 확통을 조금씩 실수한단 말이야. 자, 가보자.
자, 문제 조건이 조금 특이한데, 그러니까 트, 문제 조건이 특이하다기보다는 그 표현법이 조금 살짝 특이한 것 같아. 표현법 자체는. 자, 예시 하나 한번 들어볼까? 예를 들면은 에이에이에이, 비비씨씨 이런 거는 지금 된다는 소리야. 왜 되냐면은 에이에이에이라는 요게 존재를 해야 되면서 또 A가 이제 네 개 연달아 있으면 안 되고 B랑 C는 또 허락이 될 수 있는 개수가 최대 두 개인 거야. 알겠지? 요거 되는 거야. 하나 더 보여줄까? 뭐 예를 들면은 에이에이에이가 있고 B, C, A, A 이것도 되는 거고, 예를 들면은 뭐 B, C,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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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도 되는 거지. 안 되는 건 뭔데요? 뭐 예를 들면은 B, C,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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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일, 이, 삼, 사, 오, 육, B 이러면 네 개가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아니면은 B, B, B 이런 거 이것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B랑 C는 두 개 이하가 연달아 올 수 있고 A는 이제 뭐 세 개, 세 개만 딱, 세 개 이하로 되는데 세 개가 있는 게 존재는 해야 되고. 자, 안 되는 거 하나 더 보여줄게. 요것도 안 되더라. 에이에이에이, B, 에이에이에이. 이거 왜 안 되는 거냐면 C가 없어서요? 아니야. C가 없, 없는 건 상관이 없어. 그것보다는 A가 총 여섯 개잖아. 그 다섯 개 이하씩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안 되는 거 몇 개 알았으니까 바로 풀어볼게. 이걸 이제 어떻게 풀까 나도 딱 고민을 잠깐 했었는데 뭐 존나 계속 고민한 거 아니야. 잠깐 딱 고민했어요. 자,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이거를 어차피 A, A, A는 존재를 해야 되니까 B랑 C가 가장 이상적으로 많이 이웃하면 이런 상황이니까 그럼 B가 두 번 이웃하고 C가 두 번 이웃하는 경우, B가 두 번, C가 한 번, B가 한 번, C가 두 번, B가 한 번, C가 한 번 이렇게 나눌까 했더니 근데 그래도 케이스가 너무 많은 거지, 이렇게 하면은. 그치? 그래서 이 케이스 그냥 버리기로 했어. 그것보다는 이게 지금 어차피 일곱 자리밖에 없으니까 에이에이에이가 존재하니까 아마 에이에이에이를 옮기면서 풀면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어. 자, 이렇게 푸는 풀이의 단점은 뭐냐면 여기 일곱 자리가 만약에 확장이 일어나, 그러니까 일곱 자리가 아니라 뭐 칠십 자리야. 이러면은 이렇게 푸는 건 매우 효율성이 없겠지. A를 옮겨가는 건. 하지만 이제 수능에서는 그런 막 숫자가 엄청 큰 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의 확장 같은 경우는 뭐 수리 논술이나 이런 데 잘 나오는 개념이라서 그냥 뭐 노가다로 풀어도 괜찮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첫 번째 이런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있으면 A, A, A가 이렇게 있는 이런 케이스. 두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이면 A, A, A 이런 케이스. 그 다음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이면 A, A, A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두 개 더 있는데 그 다음 거는 얘랑 같을 거고 마지막 건 얘랑 같겠지, 얘들아. 대칭성에 의해서. 이런 대칭성 같은 거는 할 줄 알아야 되더라.
그래서 내가 요 세 개만 구하고서 요 위에 거 두 개는 이를 곱해주면 정답이 되겠지? 자, 마무리만 잘 해볼게, 얘들아. 그럼 예를 들면 여기는 이제 B가 올 수 있는 거지, B. 자, B가 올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사실 C가 올 수도 있었으니까 내가 이를 곱해야 돼. 곱하기 이. 여기 C가 올 수 있었던 거잖아. 자, 그 다음에 케이스를 좀 나눌 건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A로 갈 수도 있고 B로 갈 수도 있고 C로 갈 수도 있지, 이렇게. 근데 만약에 A로 갔다면은 남은 두 개에서 생각을 해보자. 그냥 다 되는 거야, 다. 여기 세 개 되고 세 개 되는 거야. A, B, C, A, B, C. 그래서 삼의 제곱인 것 같지만 만약에 에이에이가 오면 안 되는 거지. 왜냐면은 A가 총 여섯 개니까 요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지금. 그래서 마이너스 일. 그래서 팔 되는 거야, 요 경우는 팔. 자, 만약에 B가 온 경우는 여기도 두 개 남잖아. 그러면은 대충 보면은 딱 보자마자 여기는 봐봐. B, B가 왔으니까 B는 절, 절대 오면 안 되지. 만약에 A가 올 수도 있고 C가 올 수도 있겠지. 근데 A가 오더라도 여기는 이제 아무거나 올 수가 있고, 그치? A가 왔으면 여기는 뭐 다 올 수 있으니까 세 개 올 수 있고, 여기도 세 개 올 수 있으니까 여기 구가 올 수 있겠지. 어? 맞나? 잘못 썼구나. 하나 남았구나. 여기는 세 개 남겠네. 여기도 세 개지. 요 경우는 이제 육이라고 하면 되겠다. 내가 지금 자리를 잘못 봤어, 얘들아. 마지막 C가 오는 경우는, C가 오는 경우는 여기에 마찬가지로 총 아홉 개가 올 수 있는 것 같지만, 즉 삼의 제곱 같지만 씨씨가 오는 경우 하나 문제가 생기지. 그래서 빼기 일 해주면 팔 될 거야. 그럼 요 경우는 팔, 십육, 이십이가 될 것이다. 자, 두 번째. 요 경우에는 뭐 요 앞에는 뭐 내가 B라고 쓸 건데 C가 와도 되는 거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고, 어, 어, 쏘리. 이렇게 내가 틀린 걸 이렇게 찾는 거야. 잘 봐. 요것도 이십이가 아니라 이를 곱해야 되지, 그치? 그래서 사실은 사십사라고 하는 게 맞겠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풀다가 실수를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자, 여기 내가 이제 B가 온다고 할게. 어, 그러면은 사실 C였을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는 거고, B 다음에 또 올 수 있는 게 생각을 해보면, 요거는 그냥 한 방에 갈 수 있겠구나. 여기, 여기 올 수 있는 게 세 개, 세 개니까 삼의 제곱인 것 같지만, B, B인 경우만 문제가 생기니까 빼기 일. 그래서 팔. 자, 그럼 팔 곱하기 사 해주면 되겠지? 곱하기 사에서 삼십이, 이렇게. 자, 마지막은 뭐 생각보다 간단하다. 여기는 내가 여기 만약에 B가 온다 가정해볼까? B가 오면 여기 아무거나 올 수 있으니까 세 개가 올 수 있지. 근데 B가 아니라 C가 올 수도 있었으니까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되고, 그럼 여기 여섯 개거든? 근데 여기 여섯 개겠지? 그럼 육의 제곱 바로 해주면 돼. 삼십육. 그럼 답은 얼마일 거냐면 사십사에다가 삼십이를 더한 것을 내가 두 배를 해주고 삼십육을 더하면 되겠지. 계산 한번 해볼까? 그럼 칠십육이니까 그러면은 칠, 이십사, 백오십이에다가 삼십육을 더하는 거니까 정답은 백팔십팔이어야 된다.
아니면 다시 찍자, 영상. 맞겠지. 자, 아무튼 이런 거 내가 봐봐. 나도 지금 순간적으로 여기다가 이십이라고 쓴 다음에 곱하기 이를 여기다 써놓고서 여기다가 안 쓸 뻔했다가 여기 곱하기 이를 쓰다가 어 그러네 하고 발견했지, 그치? 이런 경우 나도 실제로 많거든, 그 시험장에서도. 그래서 정말 집중하면서 풀어야 돼, 그치? 집중하면서. 왜냐면 답을 다 낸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 풀 시간이 절대 없잖아. 검산하기 쉽지 않다고. 그래서 정확하게 잘 한 방에 푸는 게 제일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삼십 번 문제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사실 이렇게 여덟 문제, 확통 여덟 문제 잠깐 푼다는 걸로 실력 많이 안 늘어, 알겠지? 그래서 더 많은 문제를 풀어보고 어려운 것도 풀어봐야지만 실력이 늘 수 있을 것이고, 자, 확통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내가 만약에 틀렸으면은 왜 틀렸는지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해, 알겠지? 그냥 답지 보고 그런 애가 아니라 내 풀이대로 풀면 뭐가 오류인지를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돼, 알았지? 안 그러면 안 돼. 화이팅!